2024년 여름, 나는 캐나다에서 피난민이 됐다. 제스퍼라는 산골 마을에서 워킹홀리데이를 하며 지내고 있었는데 산불이 마을을 덮쳤고 내가 지내던 집은 결국 불에 타서 사라져버렸다. 온 지 3달밖에 되지 않았지만 캐나다는 너무 좋은 나라였다. 눈 뜨면 보이는 자연들, 따뜻하고 친절한 사람들, 매일매일이 새롭고 신나는 시간들의 연속이었다. 그렇지만 갑작스럽게 모든 걸 잃었을 땐 현실을 받아들이는 건 쉽지 않았다. 차 안, 체육관, 호텔을 떠돌았고
To Alberta, the town of Jasper has released
Canada's Jasper National Park.
Of Jasper is gone, engulfed by flames overnight. That was the update from.
뉴스에선 제스퍼 산불이 계속 보도됐다. 나는 그 상황에서 어떻게 당황하지 않고 행동해야 하는지 이야기해보려 한다. 여권, 중요 서류, 비상약, 현금, 물, 생필품과 중요한 서류들을 챙겼다. 피난 시에는 중요한 물품들을 빠르게 추리고 행동하는 것이 우선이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멘탈 관리였다. 사고는 예상치 못할 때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스스로 괜찮지 않아도 괜찮다고 계속 다독였다.
그래도 옆에 계셔주신 분들이 참 좋으신 분들이셔가지고 혼자인 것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이 사건을 겪으면서 내가 실제로 사용한 해결법 3가지를 알려주려고 한다. 가장 먼저 공식적인 도움 요청이었다. 캐나다 정부와 적십자로부터 긴급지원금, 식사, 의류, 숙소와 같은 실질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었다. 두 번째는 정보를 찾는 일이었다. 제스퍼 산불에 대한 업데이트 소식을 매일 찾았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SNS를 통해 무료 식사를 제공하는 식당, 교통비 면제와 같은 소식을 실시간으로 확인했다. 정보를 빠르게 찾고 활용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됐다.
마지막은 대한민국 대사관 및 영사관에 연락을 취하는 것이었다. 실제로 영사관 직원분과 통화를 했다. 여러 정보를 얻었고 목소리 하나에도 큰 안심이 되었다.
예.
저희는 한국 국적이고 한국 국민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영사관이나 대사관에 연락을 해가지고 어떠한 지원을 조금 더 받을 수 있는 것들이 있을까.
예. 예.
지금 그게 궁금해서 제가 연락을 한번 드린 거거든요.
예, 연락은 잘하셨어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지금 혹시 넘어오는 과정에서 혹시 뭐 몸을 다치시거나 그러신 분은 그래도 다행히 없으신 거죠?
네, 없습니다.
비상당직 전화라고 밴쿠버 정사가에서 그 업무 시간이 아닐 때 밤이나 아니면 그 저 휴일이나 이럴 때 그 우리 국민들이 비상 상황이 있으면 전화해가지고 이렇게 받는 당직처럼 돌아가는 건데. 예, 무슨 일 있으시면 수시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예.
네네네, 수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해외에서 예기치 못한 사건 사고를 겪을 수도 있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도움을 요청하고 다시 일어서는 것이 중요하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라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다.